천지를 지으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에게 새로운 호흡과 생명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이 하루를 시작하며 가장 먼저 고백하는 것은 주님께서 늘 저희와 함께 계시며 저희를 도와주시고 이끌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보이지 않아도 저희를 둘러싼 주님의 능력의 손길을 믿습니다. 제 앞길이 캄캄하고 마음이 불안하여 주저앉으려 할 때에도 주님은 이미 저희보다 앞서 가셔서 길을 만드시는 분임을 확신합니다. 오늘 저희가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사랑을 전하게 하시고 저희가 행하는 모든 일에 정직과 성실을 더하게 하옵소서. 저의 작은 걸음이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거룩한 통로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오늘 아침 드린 이 간절한 기도를 들어주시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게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